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처리가 무산된 지 하루 만인 어제 시민들은 다시 국회 앞으로 향했습니다. 주최 측은 매일 저녁 탄핵 촉구 집회를 열겠다는 계획입니다. 김민영 기자입니다.
어제 오후 국회 앞 여의대로 다섯 개 차로가 인파로 가득 찼습니다. 강추위에 목도리를 두른 시민들이 즉각 탄핵하라는 손팻말을 들고 구호를 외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 표결이 무산된 지 하루 만에 국회 앞에서 윤 대통령의 탄핵과 구속을 촉구하는 집회가 다시 열렸습니다. 오후 세 시에 시작해 저녁까지 네 시간 넘게 진행된 대통령 탄핵 촉구 집회에는 경찰 비공식 추산 만 삼천여 명, 주최 측 추산 십만여 명이 참여했습니다. 아이와 함께 나온 가족부터 각종 응원봉과 깃발을 들고 나온 이공삼공 세대까지 비상계엄, 내란 사태와 탄핵 소추안 표결 무산에 분노를 표했습니다.
지금도 아직 사실 납득이 안 되고 반드시 탄핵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
내란 사태를 일으킨 윤 대통령이 퇴진할 때까지 집회 현장에 참여하겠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
국민을 대표하는 기관들을 갖다가 침범을 했지 않습니까? 이 나라 그 주인은 국민인데 이 사람들이 대변하는 국회를 갖다가 우습게 만들었지 않습니까?
집회를 주최한 촛불행동은 오늘부터 매일 저녁 국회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는 집회를 열겠다고 예고했습니다. MBC 뉴스 김민영입니다.